안녕하세요. 바른 자세와 움직임으로 건강한 몸 만드는 건강전도사 힐링무브입니다. 오늘은 관절 건강 교실 세 번째 시간이고요. 오늘의 주제는 뭘까요?
오늘은 어깨충돌 증후군을 가지고 계신 분들을 위한 스트레칭법과 운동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네, 오늘 스트레칭법과 운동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깨 충돌 증후군의 가장 주된 원인은 굽은 등, 굽은 어깨라고 했기 때문에 그 굽은 등, 굽은 어깨를 좋게 만들 수 있는 간단한 두 가지 동작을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이 폼롤러 집에 대부분 다 있으실 텐데 이 폼롤러만 있으면, 대신 폼롤러 없으면은 어, 베개로 대체를 할 수가 있는데 이 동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폼롤러를 대고 누우시면 돼요. 폼롤러를 어디에다가 대냐면 등에다가 댈 건데 어, 등 쪽에 여성분들의 어, 속옷 라인 또는 이 어깨뼈의 가장 밑 라인에다가 댄다고 생각하고 누우시면 되고, 등이 부위가 크기 때문에 그 등을 기준으로 아래쪽에도 해주셔야 되고 그 등의 위쪽에도 해주셔야 됩니다. 제일 처음에 기준이 되는 등 부위에다가 대고 한번 누워볼게요. 자, 누워서 자, 깍지를 껴서 뒤통수를 잡게 합니다. 이렇게 잡으셔야 어, 만약에 안 잡고 하면은 목만 넘겨버리게 돼요. 그게 아니라 목을 잡아주시고 목을 고정해 주시고 이 상태에서 자, 두 다리는 골반 넓이로 해주셔야 되고, 자, 그리고 허리보다는 지금, 어, 지금 지렛대가 등에 받쳐져 있죠. 등을 위주로 넘기셔야 됩니다. 자, 숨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뒤쪽으로 등을 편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내리시는 거예요. 후 돌아왔다가, 자, 지금 동작은 운동이라기보다는 가동성 스트레칭이기 때문에 동작은 천천히 천천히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다시 돌아왔다가, 자, 이 동작을 보여, 아, 자, 선생님들도, 자, 이 동작을 여러분들 한번 따라 하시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돌아왔다가, 자, 가장 쉬운 동작이고 여기서 어, 더 나아가면은 등이 좀 유연해졌으면 등을 피면서 어깨 근육, 가슴 근육도 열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넘겨서 팔꿈치를 옆으로 열어주는 거죠. 그래서 지그시 열면서 가슴 근육이 펴질 수 있도록 지금 동작도 동일하게 반복하시면 됩니다. 다시 동작을 반복, 이렇게 돌아왔다가 다시 팔꿈치를 펴면서, 네. 대신에 팔꿈치를 펴기 전에 먼저 등을 먼저 넘기는 게 더 중요하십니다. 자, 지금 동작도 반복하겠습니다. 네, 가면. 저희가 첫 번째 운동으로 이 폼롤러를 사용해서 뒤로 등펴기 운동을 보여드렸고, 두 번째 운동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옆으로 누우시면 되는데, 자, 옆으로 누워볼까요? 여기다가 머리를 대고 옆으로, 여기다가 <laughs> 자, 거꾸로 여기다가 머리를 대고, 자, 베개를 받치면 되는데, 베개는 폼롤러보다는 실제 베개, 어, 이 목이 너무 올라오지 않게끔 높이를 취하시는 게 좋고요. 두 다리는 구십 도로 접어서, 자, 발목이랑 무릎을 갖다 댑니다. 그리고 고관절을 구십 도로 접어서 이 허리가 많이 회전되지 않도록 이렇게 막아줍니다. 그리고 지금 오른쪽이 위로 누워 있는데 오른손을 천장으로 들어주시고, 여기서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이 등의 회전을 사용해서 반대쪽으로 넘겨주시는 거고요. 이때 시선은 손끝을 따라갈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손끝 펴주시면서 다시 네, 돌아왔다가 앞으로 좀 더 가세요. 자, 손 들고 숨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반대쪽으로 이렇게 넘겨주시면 이 등, 특히 등의 회전이 많이 지금 유도가 되겠죠. 다시 돌아오고, 자, 지금 동작도 역시 반복을 해보시겠습니다.
자, 두 번째 동작, 옆으로 누워서 팔을 뒤쪽으로 보내주는 등의 회전 스트레칭이었습니다. 그리고 어깨 충돌 증후군의 주된 원인이 견갑골이라는 어깨뼈가 밑으로 아래쪽으로 돌아가는 게 주된 원인인데, 그래서 견갑골을 위쪽으로 돌려줘야 됩니다. 이 견갑골을 위로 돌려주는 근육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대표적으로 승모근, 특히 상부 승모근과 하승모근이 있겠고요.
네.
두 번째로 전거근이라는 근육이 있습니다.
네, 전거근과 승모근의 근육들을 관리를 해줘야 될 텐데, 결국에 공통점은 견갑골을 위쪽으로 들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어, 팔을 들어주는 동작이 좋은데, 대신에 조심해야 될 거는 백팔십 도 굴곡을 현재는 피해야 되기 때문에 백육십 도 정도까지는 굴곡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그 근육들에는 좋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역시 폼롤러로 할 수 있는 거를 보여드릴 건데요. 자, 폼롤러 양쪽을 잡아주시고, 자, 앞으로 나란히 해볼까요? 자, 앞으로 나란히 하게 되면 이 견갑골을 벌려주는 동작이기 때문에 전거근을 쓴, 상-, 쓴 상태에서 팔을 위로 만세합니다. 후. 자, 팔을 위로 들수록, 어, 전거근뿐만 아니라 승모근 다 쓰이고요. 상승모근을 쓰기 위해서 위로 으쓱, 으쓱을 하면 이 위쪽에 있는 상승모근이 써지고, 다음에 다운, 다운을 하면 할수록 밑에 있는 하승모근을 더 씁니다. 그리고 팔을 천천히 내리는 거, 자기 자리로 힘 빼고 다시 구십 도로 들어서 전거근을 써서 앞쪽으로 뻗어주시고, 그냥 들 수 있는 만큼 팔을 높이 듭니다. 대신 백팔십 도까지 들 필요는 없습니다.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요? 으쓱, 으쓱, 다시 다운, 최대한 다운. 네, 힘 빼시고 제자리 편안하게 돌아오시고. 자, 지금 동작도 네, 따라서 다섯 번 해보겠습니다.
이 동작을 할 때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팔을 들 때 허리가 같이 꺾이기가 쉽기 때문에 이 동작을 하면서 이렇게 허리가 꺾이지 않게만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쪽에 있는 복부를 조금 수축시켜서 뒤쪽 허리가 안 꺾이게 하면서 팔을 들었다가 다시 내렸다가 하는 동작으로 취해주시면 좋은 동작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그리고 승모근과 전거근의 좋은 운동으로 후방 락킹 운동이 있는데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깨 밑에 손목이 오게 만들고 고관절 엉덩이 밑에 무릎이 오게 만들고 여기서 양 엉덩이를 뒤꿈치 방향으로 밀어주는 겁니다. 동시에 양손으로 바닥을 미는 힘으로 가져가는 겁니다. 빠르게 하는 게 아니라 천천히. 이 동작에서 견갑골, 어깨뼈가 이렇게 위쪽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자, 제자리. 이때 주의사항은 허리가 말리지 않게 주의합니다. 한번 잘못된 동작을 해보세요. 가면서 어떤 사람들은 여기 허리가 자꾸 말리는 사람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다시 돌아와서 척추를 길게 유지한다고 상상을 하시면서 엉덩이를 뒤꿈치 쪽으로 가져오는 동작입니다. 본인의 자세를 거울로 보면서 하는 게 제일 처음에는 좀 중요하고요. 자, 이 동작을 몇 번 반복할게요. 뒤쪽으로 가져가셨다가 다시 돌아왔다가 다시 한 번 더 뒤쪽으로 왔다가 다시 제자리. 자, 지금 동작을 후방 락킹이라고 하고 아주 쉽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 더 어렵게 하려면 양 무릎을 오 센티미터를 들어줍니다. 양 무릎을 오 센티미터를 들고 이 척추의 높이를 유지한 상태에서 후방 락킹을 똑같이 합니다. 자, 허벅지 근육들이 늘어나면서 버텨줘야 되기 때문에 훨씬 더 어려운 동작이 돼요. 자, 반복하겠습니다. 뒤쪽으로. 자, 모든 동작은 네, 다섯 번에서 여덟 번, 많으면 열 번까지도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주세요. 한 번 더. 자, 조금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네, 오케이. 무릎 대고 휴식.
아,
자, <laughs> 자, 이 동작에서 조금만 더 힘들게 가져가시면 어떤 거냐면 이제는 발 뒤꿈치를 뭐라고요?
뭘 자꾸 가져가. 뭘 자꾸 가져가요?
어, 자, 이 동작에서 조금만 더 어렵게 어, 할 수 있는 거는 엉덩이를 들어줄 건데 어, 우리가 다, 요가에서 down dog 스트레칭이라는 동작이 있어요.
선생님.
그 동작을 할 겁니다. 엉덩이를 천장 방향으로 들어보세요. 엉덩이를 천장 방향으로 쭉 들었을 때 발 뒤꿈치를 듭니다. 왜냐면 발 뒤꿈치를 붙이려고 노력을 하면 뒤쪽이 뻣뻣한 사람들은 허리가 말릴 수가 있기 때문에 뒤꿈치를 완전히 들어주세요. 완전히. 그리고 무릎이 굽혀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야 척추를 유지할 수 있어요. 척추를 유지하고 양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면서 뒤쪽으로 가져가는데, 자, 이렇게 다 펴면 좋겠지만 충돌 증후군은 다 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덜 펴도 괜찮습니다. 유지, 돌아왔다가 다시 밀어내고, 네. 자, 이 동작을 반복을 하시는 거죠. 어깨에 부담을 주는 동작이에요. 여기서 된다면은 무릎을 펴고 뒤꿈치도 천천히 내리려고 하면서 등을 펴주는 이 동작. 근데 멈춰 있는 게 아니라 앞뒤로 왔다 갔다 해야지 이 견갑골의 운동이 일어나는 겁니다. 밀어내시고요. 더. 자, 등을 약간 둥글게 만들어줘야 될 때는 다시 돌아왔다가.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뒤쪽으로 밀어내시고 다시 제자리, 무릎 바닥, 휴식. 네. 마지막 동작이 down dog이라는 동작이었습니다.
오늘은 어깨충돌 증후군의 스트레칭법과 운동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네.
자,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앞으로도 꾸준히 구독해주시고 앞으로도 꾸준히 좋은 영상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